감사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포레스텔라 선배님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정말 이번에는 어떻게든 그 선배님들을 이겨보고자
저희가 좀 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저희가 나오는데도 여러분들 정말 진지하게 안 웃고 들어주셔서 그저 감사할 따름이고 오늘 왠지 저희가 돈을 드려야 할 것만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3,000명이 있는 자리에서 저희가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었고 너무 행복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 뉴텔라가 준비한 곡이 이번이 마지막 곡이에요. 정말 너무 아쉬운데요.
별로 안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도 아쉽지 않아요. 더 이상 이제 이런 무대 하고 싶지 않아요.
포레스텔라는 이제 끝났습니다. 뉴텔라의 시대가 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 뱅수가 말한 것처럼 우리 뉴텔라의 시대가 왔는데 어서 제 배에서 땅불, 바람, 물, 내 원소를 꺼내가지고 포레스텔라가 합쳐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는 이만 생을 마감하겠죠? 예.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 정말 이 드레스를 입으니까 화장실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죽을 맛이에요.
예.
예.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다음 곡은 정말 이 곡 부르면서 생각했어요. 아, 우리가 이 곡은 정말 포레스텔라 선배님들보다 먼저 부르는구나.
맞습니다.
우리가 이 곡의 오리지널 송이 될 수 있겠구나.
포레스텔라 선배님들은 이 곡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최초입니다.
맞아요. 저희도 열심히 계속 최초를 도전해서 저희도 불후의 명곡 왕중왕전 7연속 왕중왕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룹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아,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를 드릴까요?
곡명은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네 인생을 닮은 곡이죠.
선배님 무서워요.
이번 곡은 딴따라 블루스. 딴따라 블루스입니다. 얼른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인의 패기 지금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 세상에서 만나요. 지금까지 저희는 뉴텔라였습니다.
뉴텔라였습니다.